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22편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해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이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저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걸 저를 기뻐하시니 건지실걸 하나이다. 아멘. 본문 말씀 제목은 낮아지는 겸손함에 대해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그랬어요. 이 벌레는 구더기 그리고 부지중에 말하다. 이 벌레를 보게 되면은 그 토라라고 해요. 히브리어로 토라. 그래서 구더기, 개걸스럽게 먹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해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라고 할 때 해방거리가 됐을 때에는 모욕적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을 빨리 급히 벗어버리고 겨울을 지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해방거리는 자기 수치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자기 부정과 하나님을 인정하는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존재란 그야말로 벌레와도 다를 바 없는 것과 자기의 생존 본능만을 위하여 자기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의 뜻을 깨닫기 위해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 인간이란 벌레와 다를 바 무엇이 있겠는가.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를 따르는 자들을 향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말씀을 하셨죠. 자기 부정은 어느 선까지 어느 정도까지 낮아져야 되는가가 아니라 그것은 끝없이 자신을 낮추는 것이며 절대적으로 겸손해지는 것을 말하고 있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분으로 끝없이 자신을 낮추어 종의 신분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벌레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은 이 벌레가 부지중에 말하다라는 뜻도 있는데요. 그 잠언서 20장 25절에 함부로 이 물건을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물이 되느니라 그랬어요. 그 벌레가 뭐냐? 함부로 서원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부지중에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 이 원문에는 그 후에 서원한 것을 이제 또 살피면 그 사람에게 이게 이제 한글 성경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서원한 것과 그 사람에게 그물이 되느니라.
그러니까 이제 그물이라는 것은 함정에 빠지는 거죠. 자기 자신이. 그러니까 함부로 서원한 것을 벌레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해석을 하면 이런 거죠. 아직 벌레는 자라는 단계이기 때문에 감정에 의해서 먼저 입이 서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서원해 놓고 자기가 올무에 걸리는 경우가 교회 생활하는 사람들 가운데 굉장히 많습니다. 혼돈 가운데 있거나 자기 충만한 가운데 있으면 자기가 한 말에 자기가 한 일에 대하여 잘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그 전절을 보겠습니다. 잠언서 20장 24절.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 길을 알 수 있으랴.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함부로 서원하는 것들이 이제 우리의 걸음, 우리가 이제 어떤 내 인생에 어떠한 무엇을 따라가든지 행진을 하는 거죠. 우리의 걸음은. 그러니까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우리는 내 길을 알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부로 서원하고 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벌레는 개걸스럽게 먹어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자기의 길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생애 여정에 있어서 행동 양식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인생을 하나님이 진행시켜야 한다. 사람이 그 길을 알 수 없다는 것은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에 대한 양식이 없다는 것이다. 내가 가야 할 행동 양식이 사회적 도덕적인 법률 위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왔다 할지라도 많은 공부를 했다 할지라도 근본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 함부로 해요. 왜 그러냐면 그럴 수밖에 없죠. 왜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하니까. 그래서 함부로 서원하고 후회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걸음은 요셉과 같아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걸음은 요셉과 같다. 창세기 49장 22절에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그러죠. 아멘. 네, 이 담을 넘은 것이 그 행동 양식을 따라 행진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지는 아들과 딸에 관한 이야기인데 여기 무성한 가지는 열매를 맺는 것이 담을 넘어야 가야 되잖아요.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뭐다? 하나님의 행동 양식에 따라서 행진하는 것이다. 본문 말씀 시편 22편 7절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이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입 삐죽인다는 것은 이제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거죠. 가만히 있으면은 뭐 어떻게 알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으며 그랬죠. 근데 이 비웃는 게 뭐냐면요, 말더듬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도 알지 못하는 것을 말하고, 그리고 어떤 말을 할 때 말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쉽게 말을 해줘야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 비웃는다라고 할 때는 말더듬이죠. 그러니까 말더듬이가 이렇게 삐죽이고, 그러니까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는 거예요. 자기의 감정을, 자기의 모습을 이렇게 방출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 잠언서 17장 14절에 다투는 시작은 방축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 즉 그랬어요. 이 삐죽이는 거예요. 삐죽이는 거. 방축에서 물이 샌다. 이 삐죽이는 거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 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시비를 그친다는 것은 뭐냐면은 금속을 피는 건데, 금속을 피기 위해서 탕탕탕 치죠. 그 두들겨서 펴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불꽃이 금세 큰 불이 되는 것처럼 작은 방축의 구멍이 곧 방축 전체를 무너뜨리는 것처럼 모든 분쟁과 불안은 멸망의 길로 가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분쟁과 불안은 사전에 그 시비를 그쳐야 큰 화를 면하게 되는데, 비록 사소하다 하여 불씨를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고 방축의 구멍을 못 본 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원인을 정확히 알고 그것에 맞는 대책을 세움으로 후에 올 엄청난 화를 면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자신의 이기심만 가지고 교만을 나타내는 것이 삐죽이는 것인데, 이것이 나타나는 순간에 분쟁이 일어나는 거죠. 아브람과 롯의 경우에 먼저 선택권을 롯에게 줬죠. 조카에게 좋은 것은 롯이 차지하게 됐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에게 더 큰 복이 채워진 것처럼 더욱 풍성한 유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이 낮아진 마음으로 겸손할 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높아지는 거죠. 나를 낮추면 상대가 높아지고 상대가 낮아지면 내가 높아지는 건데요. 이렇게 입을 삐죽이고 머리를 흔드는 것은 상대방을 모욕하는, 모독하는 행동에서 나오는 거죠. 머리를 흔드는 것은 아이고 쯔쯔쯔쯔 하면서 참담한 상태에 있는 자를 경멸하는 어떤 행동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누가 당했냐면 그리스도께서 당한 것을 이제 여기서 나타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져야 될 게 뭐냐면요. 잠언서 11장 2절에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멘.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낮아지는 겸손함이 있어야 되겠죠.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참 이 겸손이라는 것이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5장 6절에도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벌레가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개걸스럽게 먹는 일이죠. 다른 어떤 힘을 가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도 하고 아주 어린 유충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강한 자가 되려면 말씀이 내 안에서 새겨지도록 벌레같이 개걸스럽게 먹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겸손인데요. 왜 그러냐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 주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알아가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 8절에 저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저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여기서 저가 의탁하니 이거 뭐냐면요, 그 굴러떨어지다 기회를 찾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호와를 의탁해야만이 나의 수치가 굴러가고, 아까 해방거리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수치가 굴러가고 기회를 찾아서 신뢰하게 되니 이전에 있던 나의 삶에서 나오게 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러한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니 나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나를 완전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나의 수치를 굴러버려야 되죠. 예레미야 51장 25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온 세계를 멸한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대적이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아멘. 나라는 존재, 이 나라는 속성은요, 이렇게 여호와께 의탁을 해야만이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그러니까 이 바위라고 하는 것은 강한 성을 얘기하는 것이고, 굴리는 것은 나의 수치가 굴러가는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너로 불탄산이 되게 할 것이요. 완전히 나라고 하는 이 산은 잘못 사용되어지면 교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높아진 마음이죠. 그게 불탄산이 된다. 근데 이제 멸망의 산, 이게 뭐냐면은 바벨론을 가리키는 건데요. 바벨론을 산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그 성이 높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국력이 열국보다 강했었기 때문에 멸망의 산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놓은 것이고요. 불탄산이라고 하는 것은 화산을 염두에 둔 표현으로 열국을 멸망시킨 바벨론이 멸망을 당할 것을 상징한 것인데, 결국에는 나라고 하는 속성이 변해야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계시록 3장 18절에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알지 못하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지 못했을 때에는 이 수치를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는 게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명백히 선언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불로 연단한 금, 뭐예요? 불순물이 없는 거잖아요. 완전히 순전한 믿음을 가리키는데 이렇게 흰 옷을 사서 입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흰 옷을 사야죠. 내가 완전히 표백이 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온전히 살아가야 되는 아무 흠도 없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 안약을 사서 본다는 건 뭐예요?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통찰력을 가리키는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그 라오디게아 그 당시에 은행이 번성을 했대요. 그러니까 직물공업이 발달했고 안약 제조로서 소문난 의술 학교가 설립이 되고 있었던 상황에 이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낮아지는 겸손이 바로 말씀을 배우지 않으면, 그리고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하면 절대로 낮아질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4년도 시작하는 새해 1월달 이렇게 낮아지는 겸손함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하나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